안녕하세요 여러분, 밀크캣입니다. 돌아온 펄덕펄덕 타임. 이번은 진짜 이번에 너무 예쁘게 나온 에스쁘아 신상 에스쁘아 홀리데이 샤워에서 에스쁘아 메탈릭 아이 글리터 4종이 나왔어요. 이렇게 4개가 나왔는데 이 4개를 여러분들에게 당장 보여드리기 위해서 가져왔습니다. 정말 보고 케이스가 너무 고급스럽고 예쁘고 컬러도 너무 예뻐가지고 이건 보여드려야 하면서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Private Party, Her Name Is, Chilling Chilling, Slip Dress 이렇게 4가지 컬러가 있어요. 그리고 아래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릴게요. 한 번씩만. 먼저 이거는 Private Party라는 컬러인데 보다시피 살짝 브론즈 컬러에 오렌지기가 보이는 그런 컬러예요. Private Party고요. 그 다음에 너무너무 이쁘게 연한 핑크톤에 이게 각종 다양한 펄이 보이는 이거는 Her Name Is라는 컬러예요. 너무 이쁘죠? 이거는 Chilling Chilling이란 컬러인데 warm tone, cool tone 상관없이 어울리는 그런 베이지 톤이에요. 이게 가장 무난한 컬러인데 진짜 예쁘게 반짝거리는 Chilling Chilling입니다. 딱 이번에 warm cool, warm cool 이렇게 나왔네요. 그 다음은 이제 진짜 예쁜 Slip Dress라는 건데 짠! 엄청 차가워 보이는 그런 화이트 펄의 제품인데 안에 골드 펄 같은 게 녹아 들어가 있어서 너무 튀어 보이진 않는 그런 slip dress예요. 그럼 한번 각각 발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스가 이번에 진짜 홀리데이 샤워가 되게 고급져요. 그 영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영화 위대한 개츠비가 생각나는 그런 케이스라서 너무 holic했어요. 진짜 그런 풍을 너무 좋아하거든요. 제가 아직 영화 위대한 개츠비 안 보셨으면 소설하고 원서랑 영화 꼭 보세요. 너무 너무 좋아.
When I look in your eyes, I see the stars shooting from the sky as they're thrown from all. Hold me tight, please don't let me down. 'Cause we'll start falling, falling, falling towards the ground. 'Cause we'll start falling, falling, falling. 'Cause we'll start falling, falling, falling. 'Cause we'll start fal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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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lling.
진짜 이쁘죠? 반짝거리는 거. 자, 이렇게 화려한 펄, 우리 펄덕이들 심장 괜찮으신가요? 그래서 이 펄을 지금 이 아이 메이크업에 올려볼 거예요. 지금 이 아이 메이크업에 은은한 펄이 살짝 들어가 있긴 하지만 이런 강력한 뭔가 한 방이 없어요. 그런 음영 메이크업인데 강력한 한 방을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먼저 섀도우를 바르고 이 위에 liquid를 올릴 때는 너무 많은 양을 한 번에 확 올리면은 먼저 바른 섀도우가 지워질 수 있어서 조금씩 말리면서 살짝살짝 바르는 게 제일 좋아요.
완벽하게 뜨면은 저같이 쌍꺼풀 있으신 분들은 확 찍힐 거예요. 쌍꺼풀 라인에. 그래서 이렇게 먼저 말려주세요. 말려준 다음에 눈을 뜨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다음 under에는 Her Name Is를 살짝 발라볼게요. 이렇게 위쪽 갈색 톤에 맞춰서 골드빛이 강렬한 프라이빗 파티를 발랐고 아래쪽에는 Her Name Is를 발라가지고 애교살을 좀 더 부각시켜보았는데요. 근데 너무 이뻐요. 반짝이는 이 골드 펄들이. 네, 이렇게 해서 에스쁘아의 이번에 홀리데이 신상, 홀리데이샤워 4개, 메탈릭 아이 글리터 4종을 여러분들에게 다 보여드렸는데 여러분들의 취향은 어떤 컬러인가요? 그리고 아직 좋아요 안 누르셨다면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진짜 이번에 이렇게 펄덕후로서 이런 liquid 제품들 많이 나와서 너무 행복합니다. 네, 아무튼 우리 보석이들 오늘 밀크캣의 리뷰는 여기까지고 여러분들에게 좀 궁금증이 해소가 되는 그런 영상이길 바라며 오늘은 여기서 인사할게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고요. 사랑합니다. 안녕. 또 기다려주세요. 저 다음에 만나요. 안녕.